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는 베드로. 한국톨스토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를 드리러 성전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들이 성전문을 막 지나려 할 때였는데 문 앞에 있던 사람이 구걸했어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이었어요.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는 베드로. 어느 날 베드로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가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걷지 못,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보았죠. 그 사람은 성전 앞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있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다가가자 그 거지가 구걸하였어요. 그때 베드로가 말했어요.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그 대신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요. 오, 그러자 거지는 벌떡 일어섰어요. 갑자기 다리가 멀쩡해진 거예요. 성큼성큼 걷기도 하고 꽁충꽁충 뛰기도 하고. 오! 거지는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 뜰 안으로 갔어요. 그는 자기 병이 나은 게 너무 기뻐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어떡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걷지 못했던 거지가 걸어다니는 것을 보고 놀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주위로 몰려들었어요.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우리가 이 사람을 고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고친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아빠 왜 각 다른 베드로예요? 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것에 몹시 화가 났어요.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었죠. 다음 날 베드로와 요한은 유대교 지도자들 앞에 끌려 나왔어요. 재판관들이 그들에게 물었어요. 너희는 누구의 허락을 받고 성전에서 전도를 하느냐? 베드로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대답했어요. 내가 전하는 것은 예수님이요. 바로 그분의 힘으로 저 거지가 나은 거예요. 베드로는 배우지 못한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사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조리 있게 말하자 유대교 지도자들은 무척 놀랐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내보낸 뒤 어떻게 해야 좋을지 의논했어요. 유대교, 유대교 지도자들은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났다는 소문이 퍼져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다시 불러서 예수의 이름으로 전도하지 말라고 엄하게 말했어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당당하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당신들의 말대로 하는 것이 옳은지 스스로 판단해 보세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끝.
유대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판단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마지못해 그들을 풀어주었답니다. 끝.
성경.